큰 은혜로 묶어주신 우리 구주를 기다리자. 한마음으로 우리의 한 주님을 찾으라 하신다. 주님의 은혜로 하나가 되어 부르심을 따라서 영광스러운 소망 중에 나아가라 하신다. 하나가 되는 그 기쁨과 그 평화를 누리라고. 그 기쁨과 그 평화는 세상 어떤 것도 비할 데 없다고. 주님 안에서 맺은 사귐이 이처럼 좋다고. 전 호픈 보좌 앞에서 만날 때 얼마나 기쁘겠냐고. 훈계로서 인도하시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네. 우리 거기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가는 데마다 보호하시며 양식 주시기를 바라네. 위태로운 일 명쾌하시고 품어주시기를 바라네. 사망 권세 이기도록 끝까지 지켜주시기 바라네. 다시 만날 때 우리 다시 예수님 앞에 만날 때 우리 다시 만날 때 우리 주님 앞에서 다시 만나기를 바라네.